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, 예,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. 문경새재는 웬 고갠가, 구부야 구부 구부가 눈물이로구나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예, 아리랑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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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가 났네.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예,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. 노다 가세 노다를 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노다나 가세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예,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.